로그인. 오! 메이플, 메이플, 메이플 스토리. 한번 시작해봅시다. 캐릭터 만들기. 남캐가 대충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여자, 얼굴 일, 이, 삼. 이름 뭘로 하지? 이름 추천받습니다. 저 참고로 직업은 도적하고 싶어요. V 표도 에스아이? 헉! 저건, 저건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맞아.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았나요? 도적, 아일. 뭔가 이런 거 많이 본 것 같아. 이, 이거, 이거 아니면은 이거, 이거. 약간 좀, 난 좀 귀여운 감성이야. 그럼 약간 뭐, 아일 법사. 약간 이런 식으로 동글동글. 지존장 표도 어때요? 이거 왠지 누군가가 했을 것 같아. 어! 역시. 뭔가 아는 녀석인가? 지존장 표도는 이미 있었다. <laughs> 뭐야. 표 도라지 무침 도둑 뭐야. <laughs> 너무, 너무 뭐가 많잖아. <laughs> 그냥 이렇게 그럼 지존 표도라지. <laughs> 어? 지존 표도라지. 이거다. 완성됐어. 전 비로소 완성됐습니다. 활용 점정. 바로 이거야. 빅뱅 전 메이플을 기반한 월드입니다. 어? 제 옆에도 지존 친구가 생겼는데요? 근데 원래 메이플 근본은 사실 두 글자 닉네임인 거 아시죠? 두 글자는 가지기 어렵다고? 아, 왜 그런 거냐고요? 그냥 멋있으니까. 그냥 아무 막 말 안 돼도 상관없음. 무슨 뭐 하슬, <laughs> 헨수 말 안 돼도 상관없어. 일단 두 글자면 다 좋은 거예요. 그냥 뭔가 멋있다. 오, 그런가요? 오, 되게 부럽다. 오! 여러분 저 장비 나옴. 와, 스물, 아, 일단 오 레벨 돼야 낄 수 있구나. 귀엽다, 그쵸? 오, 삼 레벨. 근데 뭔가 되게 마음이 편안해진다. 이런 뭔가 느림의 미학. 오랜만이야. 왜냐면 요즘에 그냥 메이플은 저레벨 때에도 막 이동기가 있고 이래가지고 엄청 막 빨리빨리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진짜 클래식함의 끝이네, 이거는. 그래도 기본은 달팽이 세 마리겠지? 오! 아니, 달팽이 껍질 이거 되게 좋은데 마나를 너무 많이 먹잖아.
헉, 뭐야? 달팽이 세 마리. 달팽이 껍질이 있어야만 던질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빨간 달팽이 껍질 한 개를 소비하여. 아니, 너무 별로잖아. 그럼 저거 배우지 말걸. 어, 맞다. 저 머리띠 낄 수 있음. 뭔가 제 룩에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어때요? <laughs> 괜찮은데요? 주황이랑 초록 이 색깔 조합 나쁘지 않은데? 근데 제가 메이플에 오래 하고 많이 하긴 했는데 그 뭔가 대륙으로 따지면 어디더라? 무슨 뿡뿡 <laughs> 뿡뿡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무슨 무슨 아일랜드? 무슨 랜드? 거기까지밖에 못 가봐서. 아, 맞아요. 뿡뿡이 <laughs> 아니라 추추였네요. 추추. 거기까지 갔어요. 거기까지. 메이플 퀴즈. 이거 뭔가 어렵지 않았나? 장비창은 이입니다. 뭐요? 총 일곱 문제요? 왜 이렇게 문제를 많이... 마지막 문제. 어, 전직은 빅토리아 아일랜드. 사우스페리에서 배를 타고 이동한다. Good. 됐다. 뭐 안 줌? 여보세요. <laughs> 이보시오. 어, 왜 아무것도 안 줘요? 기본이 안 돼 있네, 저 친구. 아니, 예전엔 저게 기본이었나? 음, 모자. 영양 주스 좋았어. 어, haste 뿌려주는 도적. 오, 오. 이상한 모자 얻었다. 하지만 꽤나 근본처럼 느껴지는 이 모자. <laughs> 음... 쓰고 다녀봅시다. <laughs> 아, 뭐 따로 더 좋은 게 있나요? 어렸을 때 상처받았을 것 같은데 구린 거 나오면? 낮은 확률로 후르츠 대거? 과연? 어? 이게 낮은 확률 맞아요? 나왔는데? 축해다 축해. 다 했죠? 좋았어. 이제 새로운 세계를 향해. 리쌍고로 백오십 메소. 아, 메시지가 있어서 공짜로. 쿤이란 사람을 찾아봐. 오, 바로 도착했어요. 찍찍. 감사합니다. 오, 오.
브금 좋다. 쿤. 어, 여기 있다. 지옥행이라고요? 헉, 짐승의 고기. 음, 이제 이거 낄 수 있음요. 오. 근데 저 이제 갑자기 버려짐. 저 한번 낭만 있게 헤네시스까지만 걸어가 볼까요? 요. 진짜 겨울 방학 때 즐겼던 그런 메이플 같은 느낌이다. 옛날 메이플은 모든 스킬을 다 못 찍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뭔가 스킬을 잘 찍어야 됨. 그래서 항상 막 네이버에 검색해봤던 것 같아요. 도적, 스킬, 뭐 찍는 법. 그쵸. 벌써 어? 리본돼지다. 벌써 일월 중순이라고요. 헉! 뭐야 뭐야 무서워. 좀 센데? 호호호 호호호호호호호. 어! 어! 아, 갑자기 내, 갑자기 내려왔어. 그냥 저희 피해가죠? 안 될 것 같은데요? 헉, 죽음의, 죽음의 리본돼지. 흡! <laughs> 흡! 얘는 그냥 돼지 아닌가? 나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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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아, 언젠간 제가 표창으로 죽여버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저 여기 뭐 하려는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어, 저 사람 왜 갑자기 사라졌지? 아니, 저 그냥 이거 <laughs> 아니, 물약 배치만 좀 하려고. 아, 근데 여기서 사냥하면 되나요, 혹시? 여긴가? 아니, 메이플랜드 인기 많은 거 아니었습니까? 사람 다 어디감? <laughs> 아니, 다들 고여버렸나? 다들 이미 거기 간 거 아니에요? 개미굴 이런 데 간 거 아니에요? 저 근데 채널 돌리기 전에 그 시뮬레이션 먼저 돌려봐야 돼요. 그럼 가서 만약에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저 파티 좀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시뮬을 뇌로 일단 시뮬을 돌린 다음에 그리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파티 하실? 이렇게? <laughs> 사람이 오면 조용히 채널을 바꾼다고요? 설마? 아까 그 사람도 내가 갑자기 등장해서 채널을 바꾸신 건가? 아니, 아까 여기 원래 사람이 한 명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딱 이제 워프를 타고 요 앞에서 그니까 사냥을 하고 계셨거든요? 근데 저건 여기 딱 서가지고 잠깐 이거 물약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사람이 사라짐. 그럼 이 사람이 <laughs> 진짜 내가 설마 파티 하실래요? 라고 할까봐 미리 도망간 건가? 아, 근데 그거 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파티 한번 들어가면 내가 빠지고 싶은 타이밍에 빠지는 것도 약간 어렵긴 함. 이 내향인들은 이거 알 거라고. 약간 눈치 보여서 뭔가 솔직히 난 할 거 다 했는데도 그냥 좀, 좀 더 사냥 더 하다가 그래도 겨우겨우 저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한 시간 사냥 십오 분 휴식? <laughs> 왜 이렇게 본격적이야? 그래요? 안 돼. 사람이 오고 있어. 난 십 레벨이 다 돼가는데. 도망가자. 어, 어, 아, 아니요, 아니요. 어, 어떻게 말해야 되지? 저, 저 다 돼, 다 돼가서. <laughs> 아니, 저 조금만, 조금만 잡으면 되는데. 아, 근데 저 전직하러 가야 되는데. <laughs> 어, 새로운 사람이 왔어. 새로운 사람 왔다, 새로운 사람. 저 사람, 아, 저 위로 올라가는 건가? 아무도 눈치 안 주는데? 혼자 우왕좌왕 눈치 계속 보기. 어, 우와! 파티 들어오셨어. 뭐야? 삼십오 레벨인데요? 달팽이를 어디서 얻어요? 나한테 물어본 게 아니겠지? 달팽이요? 달팽이를 어디서 얻냐고 하시는데요? 아, 펫이요? 아, 그러면 나한테 물어본 게 아니네. 모르는 사람끼리 좀 대화하고 있는데? 달팽이 맨 밑에 있습니다. <laughs> 펫이요. <laughs> 브금 때문에 더 웃기잖아. 아, 리산드라한테 말을 걸면은 알을 준대요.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 중. 알을 들고 가서 부화를 하면 된대요. 알 들고 엘리니아에 가서. 그럼 저는 적어도 이제 저분이 돌아오면 그때 어, 뭐야, 무서워. 옷인가요? 저희 옷이에요?
어, 근데 대뜸 초면에 무섭다고 해서 죄송해요. 아, 그렇군요. 그럼 이따가 나갈 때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지. 저 전직하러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하면 되나? 이 사람도 근데 초보자 아니야? 어, 아니네. 뭐지? 왜 갑자기 인사하시지? 반사적으로 인사를 했어요, 그래도. 박쥐처럼 거꾸로 매달려 있지 않아요? 이건가? 어, 여기 뭔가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여기 화장실. 오, 응, 브금 맛집. 다크로드, 도적이 되고 싶은가? 레벨 십 이상이어야 한다. 어디 보자. 자네는 말이지. 충분해. 자네 도적이 되지 않겠나? 어, 뭐 그럼 바로 도적이야? 자네는 이제부터 도적일세. <laughs> 자네를 더욱 단련시켜주지. 합! 첫 번째 도적의 수련. 수련을 하겠습니다. 스텀프 이십 마리 사냥해와라. 이거 그 블로그 선생님 좀 폰트마저도 너무 옛날식인데? 이거 봐봐요. 메이플 <laughs> 도적 표도 육성. 아니 근데 이 글이 오 일 전 글이거든요. <laughs> 오 일 전에 올라온 건데 <laughs> 그래도 nimble로 시작을 하긴 하네요. nimble에다가 이제 Keen Eyes. 파티 하실래요? 아니요 나올 것 같아. 어? 어 그건 아니네. 오. 저, 여러분 저 왜 이래요? 아, 표창이 가까우면 원래 안 날아가나요? 이 표도 너무 구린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맞아? 점프해서요? 아, 그 데미지가 이상해요. 아니, 아까가 초보자가 훨씬 나은데? <laughs> 아니, 너무 민폐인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맞아? 아, 맞아. 럭키 세븐. 럭키 세븐. 오, 이제 좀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당신 우리 파티에 들어오라고 왜 안 들어오는 거야? 파티, 파티 하실래요? <laughs> 뭐? 뭐? 같은 말에 반복하면은 뭐, 뭐라고? 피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방금 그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파티 할 거냐고 물어봤는데 무슨 피해가 된대. 아, 도배예요, 도배? 근데 여러분, 저 위층도 처리해야 되나요? 근데 제가 잡기엔 너무 빡센데? 저기 혹시 사 층 한번 밀어주실 수 있나요? <laughs> 동전 꼽아놓고 어디 가신 거 아니야? <laughs> 이 사람이 밀어주고 이 사람 나보다 레벨이 더 낮지 않아? <laughs> 너무 눈물 나는데요? <clears throat> 아무 말도 없이 와, 나 죽었어. 새로운 사람이 생겼어. 십삼 레벨. 근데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이제 저는 제가 빠져도 되지 않을까요? 남은 자리가 여기뿐인데 여기서 사냥하면은 손해 아니에요? 질매. 이 녀석들이라면 좀 만만하지? 어, 그럴까요? 단검을 들까요? 단검이 솔직히 더 센 것 같긴 함. 간다. 단검표도. 나 제가 전사를 했어야 됐나? 칼이 너무 손에 찹찹 잘 붙는데? 예! 십사 레벨 됐어요. 좋아요. 전 이 나무에서 탈출하겠습니다. 하, 지금까지 사슬 타고 다니느라 힘들었고 포켓몬 상성표 펼쳐가지고 상성 정리하고 <laughs> 그간 쉽지는 않았던 그런 나날들. 하지만 오늘 조금 쉬어가는 <laughs> 느낌으로 좀 그냥 릴렉스하게 편안하게 낙사하면서 좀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laughs>